어, 이십칠 주차 발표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주에 한 거는 이제 particle 시스템이랑 빌보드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. 그 기존의 탄막 공격 시 기본 동그란 총알만 쐈는데 이걸 좀 더 화려한 effect 공격과 기타 효과를 위해서 particle을 구현했고요. 이제 particle의 이제 파라미터로 속도, 가속도, 회전, 나이 등을 조절할 수 있어서 여러 가지 particle을 만들 수 있습니다. 현재 particle 이렇게 눈 내리듯 눈 내리는 것 같은 기본 particle인데 이걸 이제 탄막이랑 연동을 해가지고 좀 더 화려한 particle로 막 불, 불이 퍼진다든지 어, 마법진이 생긴다든지 그런 걸로 바꿀 예정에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빌보드를 구현해서 카메라를 돌리고 어느, 어느 방향에서 particle 쳐다보든 particle이 어, 저를 쳐다보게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map은 기존에 만들었었는데 이게 map이 단시간에 map 배치가 어렵고 또 이제 그래픽 디, 그래픽 팀원도 계속해서 모델을 만들고 있는 중이라 좀 장기적으로 봐서 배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 주 계획은 어, particle과 그리고 기존에 만들어 놓은 탄막을 합칠 예정이고 또 map에 있어서는 흐르는 물을, 물 지형을 구현할 예정입니다. 어제 그냥.